할렐루야. 119 영상기도회 일곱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사람이 사는 것은 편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안하게 살고 고생 없이 살아가는 것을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들이 자식들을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수고하고요. 그리고 재산을 한 푼이라도 더 자손들에게 남겨주려고 안간힘을 쓰게 되지요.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결코 그런 것이 행복이요 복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은 적당히 고생도 해야 되고 훈련도 받아야 되고 연단도 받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읽은 말씀을 보니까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에서 많은 고난을 당하고 참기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이 일들은 장차 로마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시는 과정이다 하고 그 고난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도 많은 고난이 닥쳐 있는데 하나님이 이 고난을 왜 주셨느냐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온전하게 하려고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다 하는 거예요. 온전이라는 말은 회복한다, 바로 잡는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복하고 바로 잡는 데에는 거기에 따른 고통이 있다는 거죠. 지금은 군대에 가 있는 우리 아들 재영이가 어렸을 때 툭하면 어깨가 자주 빠졌습니다. 밤이고 뭐고 어깨가 빠져서 많이 고생을 했는데 병원에 가서 그 뼈를 맞추고 바로 잡는데 아픈 것이 빠졌을 때보다 더 아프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잡히면 바로 고통이 없어집니다. 깨끗하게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잡으려고 하면 고통이 생기는 거죠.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이 삐딱하게 나갑니다. 마음과 심령이 바로 잡아지지 못합니다. 어깨 뼈가 빠지듯이 신앙의 뼈가 바로 잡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권면하고 이야기해도 말을 듣질 않습니다. 그럼 마지막에 하나님이 온전케 하려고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잡으시는 겁니다. 그때는 피눈물 나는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매를 맞았다 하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매를 맞아야 비로소 온전해지고 바로 잡아지고 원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온전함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 앞에 삐뚤어진 생활이나 마음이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이번 기회에 기도하고 회개함으로 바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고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냐면 굳게 하려고 합니다. 굳게 한다. 여러분, 고난은 사람이나 식물을 굳게 합니다. 여러분, 막 바람이 많이 부는 야산에 있는 나무하고 조그마한 뒷동산에 있는 나무하고는 그 뿌리가 다릅니다. 매번 큰 바람을 맞았던 이 야산에 있는 나무는요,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태풍이 불어도 끄떡하지 않습니다. 왜? 평소에 모진 바람의 고난을 통해서 굳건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뒷동산에 있는 나무의 뿌리는 조금만 강한 바람이 불면 넘어집니다. 뿌리채 뽑혀버립니다. 왜? 평소에 굳건하게 하는 훈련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코로나19의 바람이 우리 학교에, 가정에, 사업장에, 이 나라와 민족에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람 앞에 내 신앙의 뿌리가, 가족을 사랑했던 뿌리가, 내 직장과 사회에 있었던 열심의 뿌리가 약해진 뿌리는 아니었는지 우리를 한번 돌아보시고, 이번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오히려 나의 뿌리, 신앙의 뿌리, 가정의 뿌리를 강하고 튼튼한 뿌리로 만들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난은 어떠한 고난이든 다 어렵습니다. 고난이 어렵기 때문에 약이 되고 유익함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고난은 의미가 없습니다. 매도 아파야 효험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아픔이 사람을 만듭니다. 그 아픔이 사람을 깨닫게 합니다. 그 아픔이 나를 돌아보게 합니다. 이번 코로나19 이 인생의 바람이 정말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번 코로나19의 어떤 바람 앞에서도 우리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심을 믿으면서 여러분 잘 견디고 이겨나가는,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굳건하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흔들렸던, 약해졌던 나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는 그러한 큰 은혜를 맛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은 바로잡으십니다. 굳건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십니다. 시련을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시간 머리 숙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잘못된 것은 없는지, 삐뚤어진 것은 없는지, 약한 곳은 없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번 기회에 기도함으로 말씀 앞에서 나를 바로잡고 나의 약한 부분을 강하게 만드는, 그러므로 지금의 어려움을 은혜의 하나님과 함께 이겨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기고 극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